야, 나 안 먹어. 빨리 치워. 안 먹어. 너 발 닦았냐 오늘 안 닦았냐?
세 번 닦았어.
발목대기를 갖고 와봐.
조재원의 ASMR. 오늘 드디어 엄마가 처음으로 팬미팅하는 날인데요. 팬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면서 이뻐 보이려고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다이어트를 하는 모습이 아들로서 너무 슬퍼요. 엄마, 떡볶이 먹자.
와. 엄마! 엄마 빨리 늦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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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지금 엄마 빨리 빨리 엄마 지금 늦었어.
야야야야야야, 몇 시야 몇 시야? 야, 몇 시냐고 재원아. 내 핸드폰을 왜 가져가? 몇 시야? 야, 뭐? 팬미팅 한다 그랬잖아. 몸을 날씬하고 가야 되는데 뭘 이렇게 차려놨냐. 오메 참말로. 내 거나 핸드폰이나 줘. 야, 이씨, 왜 이렇게 널리고 지랄이여?
어머니가 팬미팅 준비하신다고 진짜 너무 건강이 악화되는 것 같아서 제가 어머니 도와드리려고 준비했는데 엄마 제가
야, 재원아, 재원아, 엄마 말 들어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이 팬들한테 이쁘게 좀 얼굴도 그냥 이렇게 얄쌍하게 이렇게 나는데 이렇게 돼지가 돼갖고 나가면 팬들이 싫어해 나. 재원아, 이거 치워. 안 먹어 나. 진짜로 안 먹어. 나 또 음식물 보면 엄마가 말로만 야 쑥떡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으라고 그래. 이 개떡 같은 놈아, 내가 그렇게 말 안 했어. 너 발 닦았냐 오늘 안 닦았냐?
세 번 닦았어.
발가락 사이 닦았어? 발목대기를 갖고 와봐. 나 이거 진짜로 안 먹어. 야, 야, 일로 나와 너. 이거 하나도 못 먹어. 어머머, 무슨 아주 뭐 호박튀김 뭐 이거 아주 어찌 맛있는 것만 어디서 걸려갖고 있네 그 썩발이가. 와, 이거 이렇게 또 맛나게 만들어 놓으면 떡볶이 나 진짜 오랜만에 먹네 엄마야. 응? 응? 아니 여기 어쩌면 엽기떡하고는 완전히 달라보네. 엽기떡은 아까 매갖고 쇠바닥이 그냥 요거는 아주 적당히 맛나네 이거는. 아니 무슨 메추리알 여기 많이도 넣네 이거. 어머 세상에. 적당히 맵게 맛있네. 동그랗고 큰 것도 좁으네. 와요 세상에. 나는 그 조금 조금 원래 못 먹어. 와, 소스를 나를 위해서 딱 만들어내. 좀 많이 입에다 오물오물하면서 먹어야지. 조금 먹으면 감질나서 못 먹어 나. 나는 호박 이렇게 튀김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팬미팅 해야 되는데 왜 음식에 팬미팅 하는데 틀어놓은 거야? 아이, 할 수 없지. 먹고 해야지. 뭐 팬들이 뭐 조금 배 나왔다 그래도 뭐 그렇게 싫어하겠어? 응. 뭐야 이거는? 오징어야 뭐야 이거는?
응? 오징어 아니고 뭐야? 어묵인가? 어묵은 살 안 쪄. 생선을 갈아갖고 만든 거잖아. 살 안 찌지. 그런 걸 또 잘 사놨네요. 봐. 이건 뭐야? 좀 틀린 거 같은데 뭐야 이거는? 응? 고추네? 와, 나 힘들게 또 팔아먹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막 고추까지. 사장 진짜 이름 적어야 되건데. 또 뭐야? 뭐 곱창도 아니고 뭐냐? 만두네 또. 또 이렇게 만두네? 아니 떡볶이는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되겠네. 맛이 안 나. 나 진짜. 야, 나 안 먹어. 빨리 치워. 안 맵더니 와, 4개 5개 먹어서인가. 와, 매아보네 이제. 아니 매운데 또 땡겨. 뭔 일이야. 나는 기본 5개 6개 먹어버려야지. 내 위에서 욕을 안 해. 욕 안 먹고 살아야지. 아, 매워. 계란이 크니까 눈까지 내가 커져본 것 같네. 하나 먹으면 정이 없고 두 개 먹으면 정이 있고. 내일이면 또 1, 2kg 또 빼버려. 내가 운동해서 빼버리고 막 돌아다녀버려. 나는 막. 조재원 안 먹어라. 안 먹어. 야! 청국장 조금 더 먹어야지. 나 여기 아까워서. 야, 이거 계란 남겨놓으면 안 되잖아 또 이거. 염병 천병하고 뭔 떡볶이가 계속 입으로 들어가게 만들게 만드는 거야. 그 어디 그 사장 여기 어디 거요? 얘라 염병할 그 누가 소스 개발했어 이거. 아이 진짜야. 조재원 치우라 그랬다 내가. 하나, 둘, 셋. 나 이거 빨리 섞어야 돼. 귀신이 붙었네. 왜 이렇게 자꾸만 땡기는 거야. 큰일 났네. 너 청국장 일로 갖고 와봐. 청자 갖고 와. 이거 식욕 억제제들 내가 봐야지. 나 안 먹지. 짱뚱이 돼 이 썩 봐라.
아니 왜 자꾸 물.
청자 갖고 와. 네 청국장 이거 줘봐. 야! 아 진짜 딱 아, 더러. 아빠 조재원 내 인간적으로 발 닦거나 오면.
청국장 냄새 안 나는데 일부러 재밌게 하려고 하는 김동글동글 TV의 ASMR.